1 and 2 높은 공 스트라이크! 괴물이 이 경기를 지배했습니다. 풀카운트 몸쪽 루킹 스트라이크!
병행해야 된다는 판단이 선 것 같아요.
자,
그렇습니다. 테일러가 유격수로 나왔고요. 이번 타자는 조시 도날슨. 자, 토론토에서 MVP 출신입니다.
예, 좀 높은 공에 강하고.
도날슨 상대로 2구째 바깥쪽 퍼 올립니다.
네, 그렇죠.
자, 내야 쪽 볼넷이 없는 류현진 선수.
보시면
풀카운트 승부 스윙 스트라이크!
아, 네. 그러니까 저는 타자들이
뛰었고요. 애틀랜타에서는 2016 시즌부터 또 합류를 했고요.
그렇습니다. 프레이밍이 굉장히 좋은 포수인데요.
네, 좋아요.
네,
네.
두 번째 공은 스윙. 3리밖에 채 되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타율의 2할 9푼 5리인데요.
예, 예.
스윙.
상대 그래 집중적으로 공격을 해온다는 거죠.
풀카운트 헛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예.
류현진의 오늘 경기 두 번째 스트라이크 아웃.
자, 이 전에 던졌던 몸쪽 포심이 선언을 받지 않으면서 겸연쩍은 웃음을 또 지었거든요.
바로 부상 전에 16타수 1피안타처럼 다시 돌아왔어요. 체인지업은.
초구는 파울.
볼을 던지려고 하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잖아요. 예. 손가락 감각인 게 좋겠죠. 예.
같은 관계이기 때문에 네.
아, 좋아요.
예, 배트 돌았습니다.
돌아갔어요. 예.
스트라이크 아웃.
얘기하는데 체인지업이죠.
예, 도날슨
This time he
예.
두 타석 연속해서 도날슨을 삼진으로 잡아냅니다.
gets him with a changeup. Flinch swing.
어떻게 극복을 해 나가는지 보시면 재밌으실 거예요, 타자들도.
그렇습니다.
네.
두 볼 낮은 공 파울.
이게 좀 머리가 복잡한 거죠.
3-1 타격 파울 풀카운트로 갑니다.
네.
류현진에게는 4타수 무안타. 지금 풀카운트 몸쪽 루킹
네요.
아,
스트라이크 아웃. 까다로운 타자 아쿠냐를 루킹 삼진 아웃으로 잡아냅니다. 네 번째 삼진.
정말로 지금 피칭.
기회를 줬네요.
그러네.
네.
본인이 리드하고 있는 류현진 선수 3구째 변화구 타격.
아,
아, 내야를 빠져나가는 안타가 되는군요. 자, 5회까지 퍼펙트 피칭을 이어갔던 류현진 선수였는데 안타. 오늘 경기
같기 때문에 관중들도 류현진의 지금 5회까지 퍼펙트 피칭을 <laughs> 알고 있다는 거거든요. 피칭을 하지 않겠느냐. 예.
초구는 스트라이크.
예.
3구째 툭 갖다 댔어요. 파울입니다. 류현진의 오늘 경기 80번째 공
아, 좋네요.
아, 좋은
바깥쪽
네.
공입니다. 예.
걸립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쳐다볼 수밖에 없는 이 공. 다섯 번째 삼진.
꾸준히 지켜갈 선수예요. 그런 버프 없어도.
2사 주자는 2루 위기를 맞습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
류현진의 90번째 공.
프리먼 선수에게 힘을 가장 많이 쓰는 모습이 있어요.
3구째 잡아당긴 타구는 파울.
아,
전력 모든 것을 끌어올리고 있는 류현진. 원볼 투 스트라이크. 다저 스타디움의 팬들이 일제히 일어나 있습니다. 기립박수를 보내주는 다저 스타디움의 팬들. 류현진의 완봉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류현진의 93번째 공. 1 and 2 높은 공!
아, 예.
스트라이크! 괴물이 이 경기를 지배했습니다. 메이저리그 진출 이후 통산 두 번째 완봉승.
아,
2170일 만에 완봉승. 홈에서 세이프됩니다. 한 점 더 추가하는 LA 다저스.
저는요, 이분의 <laughs> 그래서 이 프리드도 제구력이 상당히 좋은 투수입니다.
입니다.
그렇군요. 이 커브를 한 28.5% 던집니다.
아, 큽니다.
터너가 퍼올렸어요. 좌측으로 저스틴 터너 시즌 두 번째 홈런이 터집니다.
예.
일찍 찾아온 터너 타임. 선취점은 LA 다저스. 8 3리의 타율. 자, 어제 이제 선발 라인업에 복귀했는데 초구 건드렸고요.
예.
내야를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좀 회복을 또 한 듯한 그런 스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브레이킹 볼이 들어오면은 어려울 텐데.
풀카운트 낮은 공 타격.
아,
자, 잡았고요. 일단 아하, 여기서 한 명의 주자는 홈으로, 그리고 두 번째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아하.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애틀란타도 몇 년 전에 최근에 그 스카우트 파동을 많이 파문을 일으켰죠. 예.
자, 터너의 타구는 중견수 앞으로 가는 안타. 자, 그리고 버두고는 홈으로, 홈에서 세이프됩니다.
아,
한 점 더 추가하는 LA 다저스.
저는요, 이분의 <laughs> 버두고의 베이스 랜딩 같으면 2사 1로
변화가 좀 많아요. 그런 날은 이닝이 확실히 깁니다. 네.
예.
포심 많이 쓰는 날은 확실히 힘이 일찍 떨어져요.
저스틴 터너의 이 타구 센터 쪽으로 날아가는 이 타구는 담장을 넘겨버립니다.
네.
저스틴 터너 또 한 번의 홈런포.
터너 타임이 아니고요. 그냥 스톱워치를 눌러놓은 것 같아요. 오늘 계속 터너 선수 좋습니다.
Every time 터너 타임이군요.
네.
네.
투볼 원 스트라이크. 밀어친 타구 우익수 쪽 라인 안쪽에 떨어졌어요.
아, 안타예요.
류현진 시즌 첫 번째 안타를 이렇게 만들어냅니다. 아주 자연스럽게 천천히 뛴다.
네.
예.
귀엽죠.
예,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저스틴 터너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제는 스코어는 6대 0입니다. 다시 풀카운트 터너와의 승부. 다시 퍼올렸어요.
아,
좌측으로 갑니다. 갑니다. 넘어갑니다.
저스틴 터너! 오늘 경기 세 번째 홈런!
이게 이제 2와 3분의 2.
2구째 받아쳤어요. 점프 캐치 맥스 먼시의 멋진 수비가 나옵니다.
예.
류현진이 다시 한번 풀카운트 승부.
예,
잡아당긴 타구는 1, 2간. 자, 잡아냈어요. 먼시 그리고 1루에서 아웃됩니다.
아웃이에요.
이 타구 먼시와 류현진이 잘 처리하면서 아웃카운트가 올라갑니다.
정말.
예. 자, 하지만 초구를 건드렸어요. 역시 느리게 가요. 태그 그리고 1루에 아웃됩니다.
더블 플레이라면은 대단한 플레이입니다, 먼시가.
더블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오늘 먼시
받는 거죠.
예.
인정받고.
2구째 낮은 공 타격 우익수 쪽으로 코디 벨린저!
잡았어요.
나이스 캐치! 코디 벨린저의 슈퍼 캐치가 나옵니다.
수비수들 잘 도와주네요.
위기에서 벗어나는 류현진 박수를 보내주는군요. 1 and 2 높은 공 스트라이크!
예.
괴물이 이 경기를 지배했습니다. 메이저리그 진출 이후 통산 두 번째 완봉승, 2170일 만에 완봉승.